안녕하세요. 누수탐지 전문 교육학원 홈앤누수탐지학원입니다. 3일차 교육은 분배기에 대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난방분배기와 급수 급냉분배기에 대해 알아보고 여기에 더불어 이중배관에 대한 교육도 진행이 됩니다. 실습은 난방분배기 교체 실습을 진행합니다. 난방분배기란 보일러에서 데워진 온수를 각 방으로 고르게 분배해주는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난방분배기에 대해 교육을 하는 이유는 실제 많은 누수탐지 현장에서는 분배기에서 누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또한 난방배관 누수의 경우에 분배기를 통한 검사를 진행하는데 대부분 현장의 분배기는 많이 낡아 있어 교체를 진행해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난방분배기 교체 실습을 통해 부분 교체와 전체 교체의 차이를 이해하고 동시에 배관 교체 실습까지 함께 진행됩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실습 과정을 통해 분배기 교체와 배관 수리 기술을 보다 빠르게 익히고 실전 감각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급수 급냉분배기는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 분배기는 직수와 온수를 분배해주는 장치로 근래 많은 곳에 사용이 됩니다. 또한 이중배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 누수를 찾기 위해서는 급수 급냉분배기뿐 아니라 이중배관에 대해서도 알아야 합니다. 많은 현직 누수탐지사분들이 어려워하는 현장 중 하나는 이 이중배관 현장입니다. 저희는 교육을 통해 왜 많은 누수탐지사분들이 이 현장을 어려워하는지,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은지 다양한 현장 경험을 토대로 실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교육합니다. 분배기에 대해 교육을 하는 누수탐지학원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 이유가 제대로 된 교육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지 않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난방분배기, 이중배관, 급수, 급냉분배기는 누수탐지 현장에서 많이 마주하고 누수가 많이 발생이 되며 수리 방법 또한 배관 수리보다 어렵습니다. 분배기에 대한 교육을 받지 않는다면 난방배관 누수와 분배기에서의 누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중배관의 경우 제대로 된 교육이 없다면 누수탐지를 시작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3일차 교육을 통해 난방분배기, 급수 급냉분배기 그리고 이중배관 구조까지 누수탐지 현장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이론과 실습을 함께 진행해 보았습니다. 많은 분배기 누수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누수의 흐름을 구조적으로 이해하고 그에 맞는 진단과 수리를 정확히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단순히 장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배관의 구조와 원리를 바탕으로 진짜 문제를 짚어내는 힘. 그 힘은 반복된 실습과 정확한 이론 교육에서 나옵니다. 저희 홈앤누수탐지학원은 실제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중심의 교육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단순 기술자가 아닌 누수탐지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누수탐지교육, 누수탐지 창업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